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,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. 고산식물티비는 오늘 북한강 예, 줄기에 나와 있는데요. 이곳 청평댐 밑에 있는 아, 북한강 아, 줄기에는 지금 입춘이 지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아, 아, 봄 기운이 이렇게 예, 많이 지금 확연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북한강은 어, 원래 발원지는 아, 금강산의 아, 금강천에서 시작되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금강천이 아, 남한의 아, 철원의 금성천과 합류한 후 예, 화천에 오면서 그 화천에서 이제 북한강이 줄기가 시작되었다고 예, 국화 하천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. 아무튼 이 북한강 이 줄기는 또 중간중간에 그 양구 파라호, 그리고 춘천의 소양댐, 뭐 가평, 가평의 이 가평천, 그 여러 가지 천들이 이 북한강 줄기와 이렇게 아, 섞이면서 아, 청평댐을 지나서 에, 양수리 이 팔당댐 근처에서 그 남한강과 합류하게 되면서 에, 한강으로 이렇게 흘려들어서 결국은 에, 이제 바다로 이제 황해로 이렇게 이제 물줄기가 흐르는 건데요. 아무튼 지금 여기에서 와서 보니까 이 지금 이쪽이 지금 남양입니다. 이 남양 쪽에 저 지금 산이 뾰루봉인데요. 뾰루봉 진능선인데요. 앞에가 이 앞에가 앞에 가서 한번 보실까요? 이 앞에가 지금 북한강 줄기고요. 이 북한강 이게 줄기에 보면은 이게 작년에 지금 긴 장마와 홍수 때문에 나무들이 다 이렇게 넘어가 있습니다. 이게 보면은 이 버들가지가 이렇게 있는데요. 이 버들가지 종류도 굉장히 많고 이 약재로 쓰이는 이 약초면서 이게 이제 물가에 그 수종, 물가에서 자생하는 수종인데요. 이렇게 벌써 이렇게 눈망울을 다 튀었습니다. 이 버들가지가 남양이고 여기가 이제 움푹 들어간 장소라서 우풍이 이게 별로 없고 또 물가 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수분이 이제 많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게 벌써 이렇게 눈망울을 터뜨렸습니다. 이 버들강아지가 이렇게 눈망울을 터뜨리고 이게 뽀하, 뽀하얀 이 속살을 이렇게 드러내면요, 이 솜털 같은 속살을 드러내면 이제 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을, 에, 의미를 아, 주는 겁니다. 아주 이쁘지 않습니까? 버들강아지. 예전에는 이 버들강아지, 이 버들강아지 이 대를 잘라서 이 나무만, 나무 속살인 그 나무만 빼내고 이 껍질로 이 피리를 불었던, 그래서 이제 버들피리, 뭐 예전, 예전에는 이 버들나무 가지도 있었고, 뭐 그 집에 에, 그 능수버들이라고 하는 그 버들나무 가지로도 사용했었고요. 아무튼 그런 걸로 어렸을 때 피리를 불던 생각이 납니다. 그때는 뭐 장난감이나 이런 게 아, 칠십 년대에 뭐가 있겠습니까? 그리고 이게 버들강아지도 보면 이제 봄이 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지금 이렇게 지금 이 온갖 풀들이 이렇게 이 나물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, 이거는 지금 이 아이는 지금 예, 나도냉이로 보이는데요. 이 물가에서 많이 이게 자생을 하는 예, 나도네, 나도냉이. 그러니까 나도 냉이는 아닌데 나도 이게 이제 그 나무 종류들도 보면 너도밤나무도 있고 뭐 그, 그, 그리고 뭐, 뭐라고 할까요? 그거. 그 약초 중에서도 그런 거 보면 이거 그, 아, 제가 이제 말을 잘못했는데요. 그 야생화 종류에도 에, 이렇게 나도 너도 이렇게 들어가는 그, 그 꽃말이 있습니다. 아, 그만큼 이 비슷한 시, 이 식물들이 많다 보니까 아, 이름 붙여주기가 애매해서 이제 비슷하다는 의미로서 너도 나도 이렇게 많이 이런 걸 붙이고 있습니다. 이 학명이라는 게 다 그렇습니다. 이게 보이십니까? 야, 이 진짜 이 따뜻한 남향에 이 강가 옆에라서 그런지 아유, 식물들이 지금 파릇파릇하니 이 산에는 지금 아예 이게 안 보이는데, 예, 제가 이거 오늘 이게 나와서 이렇게 탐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물가 근방에는 이렇게 이게 식물들이 이렇게 많이 이게 자생을 하고 벌써 이렇게 잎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
아, 진짜 여기 오니까 봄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나도냉이 쪽이고요. 아유, 여기는 진짜 봄이네요 벌써. 아유, 여기는 찔레, 찔레꽃, 찔레꽃 이파리도 벌써 피었네요. 핀 건지 아니면은 지지 않았는지 모르겠지만, 아, 아, 새로 난 것 같습니다. 올해 이게 새로 난 것 같은데요. 와, 찔레, 찔레, 찔레잎이 벌써 나왔네요. 아유, 대단합니다. 아, 여기가 확실히 우풍이 없고, 이게 가평 군의 청평면이면 굉장히 추운 곳인데, 강가 주변도, 강가 주변이라 더 추운데 벌써 찔레잎이 벌써 이렇게 나왔네요. 저도 야 깜놀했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역시 여기가 우풍이 없고 산위로 둘러싸인 이 청평이 산위로 둘러싸인 이 분지 형태의 그 마을이라서 그런가, 이거, 이거 남향이고 해서 그런가, 아무튼 아, 굉장히 여기가 지금 놀랐습니다. 찔레꽃이 벌써 이렇게 피었네요. 찔레꽃이 핀 게 아니라 찔레 잎이 이렇게 피어서 피었네요. 아, 찔레 잎이요. 아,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. 아, 제가 멘트를 지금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예, 지금 찔레꽃이라고 했네요. 찔레나무 순이 났습니다 벌써. 아, 대단합니다. 여기 위에는, 여 위에는 찔레 순, 예, 작년 겁니다. 근데 저 밑에가 지금 아, 난 거 보니까 야, 이렇게 이게 차이가 있네요. 큰 차이가 납니다. 아, 이렇게 사초 종류들도 나고요. 아, 모형 비행기 소리가 이렇게 많이 들립니다. 지금 사람들이 취미활동으로 그 비행기 있지 않습니까? 그 모형으로 된 비행기, 엔진 달린 비행기. 여기서 지금 이 옆에 그 날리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소리가 지금 엄청 큰데요. 아, 대단합니다. 예, 여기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